자, 여러분. 제가 이제 신기한 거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야흐로 한 95년대는 됐던 건데, 그 나중에 가서 또 안 되다가 지금 이제 와서 되는 게 있거든요.
않을 거야.
이제 이른바 그 있잖아요. 그 이른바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뭐야? 이른바 이제 200짜리 애들 원콤시키기 보여드리기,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배웁니다.
조용히.
자, 11초 되면 하면 바로 애가 죽어요. 어때요? 쉽죠? 자, 저는 이걸 이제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보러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적들에게 시간이 없다. 버텨. 갈 시간이.
자, 이거지! 이거예요, 여러분! <laughs> 아이씨, 드디어 성공했네. 세 판을 했는데 드디어 성공했어. 뭐야.
조용.
자, 이렇게
너희를 지켜본다.
원콤 낼 수 있다는 거. 뭐야, 얘. 에이, 너 죽어, 그냥. 뭐야.
저격만 잘하는 건 아니야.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헤헤헤. 이게 헤드샷 아나. 경쟁에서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트롤이에요. 하지 마세요. 경쟁에서 이딴 식으로 들면 큰일 나요. 조심하세요.